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모든 분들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팔월의 걸이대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지금 팔월 제 걸이대 모습을 어, 자세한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음, 보시는 바와 같이 물은 좀 많이 빠졌고요. 예뻤던 화려했던 리즈 시절에 그 꽃같이 예뻤던 모습은 없어요. 그리고 어, 장마철 그리고 지금까지 온전히 비를 다 맞춰서 폭풍 성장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라즈베리, 아, 스트로베리 아이스 같은 경우도 <gasps> 배추잎처럼 넙대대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크리스탈 로즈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예뻤던 물이 들었던 아이시 그린도 메비나도 이렇게 다 푸릇푸릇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빨갛던 줄리아나도 몰라코도. 그렇지만 이렇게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여준다 해서 내가 사랑하는 다육이가 아닌 건 아니죠. 블루엘프도 마찬가지고 화재를 보면요, 이렇게 완전히 웃자란 아이처럼 이렇게 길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나중에 요만큼 똑 잘라서 적심을 해서 옆에다가 꽂아줄 예정이랍니다. 적심하는 시기는 저는 구월 초에 적심을 할 예정입니다. 어, 꽃이 피려고 지금 꽃대를 올렸군요. 화재도 여름 성장형 아이인 것 같아요. 성장을 굉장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흑장미, 저랑 한 육 년을 같이 했던 제 첫사랑 아이인데요. 흑장미 요 아이도 잘 있어요. 옆에 이렇게 풀도 뽑아주지 않고 그냥 뒀거든요. 근데 이제 풀은 시들었어도 다육이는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장마비로 온전히 다 맞췄던 아이랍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요. 뭉크도 색깔은 조금 바래서 예쁜 모습은 보여주지 않지만 그래도 아직 짱짱한 모습은 있네요. 오늘은 이 화재가 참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는 모습, 약간 웃자란 듯한 이 모습이 <laughs> 인상적이네요. 제 걸이대 다육이 모습을 그냥 가감없이 보여드릴게요. 비를 온전히 다 맞고 장맛비에 지금 팔월 비까지 다 맞춰서 그렇게 자란 아이들의 모습은 어떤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눈으로 직접 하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어있는 모습은요, 여기 한, 한 공간이 비어있죠. 한 자리가. 한 자리가 비어있는 거는 갔던 아이, 사라진 아이겠죠. 여기도 사라진 아이의 모습. <laughs> 젤리카시오페아도 아직 이렇게 예쁘게 잘 있고요.
케라리언도 예쁜데요. 어, 색은 좀 빠졌어요. 뭉크, 뭉크, 긴잎적성, 이렇게 흑게리, 흑게리 맞나요? 흑게리. 러블리 로즈가 살짝 화상을 입었네요. 집시, 이렇게 얼큰이 러블리 로즈. 그리고 퍼플 딜라이트가요, 완전 여름 성장형인지 이렇게 급성장을 할 줄은 몰랐어요. 밑에 자구까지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자란 모습이네요. 러우도 음, 레디시 핑크는 사라졌지만 아직 그래도 붉은 끼는 남아있죠? 이렇게 하엽도 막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하엽도 있고, 브라운 로즈도. 음, 이 아이는 밤비노란 아이인데 비를 하도 많이 맞아서 빗물에 상처를 입었는지 잎장이 꼬질꼬질하네요. 예쁜 동화 속 공주님 같은 그런 여리여리한 모습은 없어요. 말괄량이 같아요. 얼굴에 주근깨도 있고, 그렇지만 화상 자국도 있고, 그렇지만 건강한 모습을 아직은 이렇게 보여주죠. 그쵸? 오늘 인상적인 화제의 모습. 둥근잎 비치유리대도 나름 건강한, 완전 건강한 크리스탈 로즈, 핑크 크리스탈이네요. 핑크 크리스탈, 스트로베리 아이스, 프레뉴 금, 몰라코도 보세요. 예쁜 모습 다 빠졌죠? 그렇지만 건강하네요. 그리고 퍼플 샴페인인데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이쪽 걸이대의 모습은 이래요. 가감없이 그냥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궁금해 하시잖아요. 걸이대에서 비를 다 맞고 키우는 아이들의 모습은 어떤지 궁금하시잖아요. 그쵸? 제일, 이 걸이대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쪽에는요, 합식한 아이들이 살고 있어요. 저쪽에 모산도 있고 루비도나. 저 두 아이는 작년 여름부터 비 맞춘 아이인데 작년에도 오십 일 비에도 끄떡 없었고요. 올해도 끄떡 없네요. 블레이드 러너는 아직도 상콤한 색깔 유지하고, 미나는 색은 빠졌죠. 미나, 미나 그리고 제스타. 얘는 리틀 장미금. 브레이브 철화 살짝 화상기가 있어요. 요렇게. 그래도 이렇게 화상기 있지만 그래도 잘 있어요. 청옥. 청옥은 얘도 정말 이렇게 여름에 잘 성장하는 아이네요. 너무 푸릇푸릇 싱싱하죠. 얘는 희성. 이제 가을 되면 빨갛게 물이 들 것으로 보입니다. <laughs> 안젤리나 좀 보세요. 와, 완전 배추가 됐죠. 쌈 싸 먹어도 될 정도입니다.
오늘 내놨어요. 이제 물이 들어야 될 텐데 올펫도 물은 빠졌지만은 나름 가-, 잘 있네요. 어, 얘는 문스톤이에요. 문스톤. 문스톤인데 잎장이 많이 떨어졌네요. 잎장이 많이 떨어졌네요. 떨어진 잎장은 옆으로 치웁니다. 오늘 이번 비는 다 맞았어요. 근데 잎장은 좀 많이 떨궜어요. 미인 종류가 잎장을 좀 많이 떨구죠. 겁도 없이 막 내놨네요. 이제 더 이상 비를 맞으면 안 될 텐데 걱정입니다. 샬롯. 샬롯도 비를 다 맞아가지고 쌈 싸먹을 정도로 아주 배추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래도 가을 되면 예쁠 거예요. 그리고 저의 당인, 한 마리 나비가 비상하는 듯한 저의 당인. 여기 보세요. 얘는 시들어가도 우리 다, 어, 다육이는 절대 시들지 않는답니다. 강한 생명력을 보여주는 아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쁘죠? 저의 사랑스러운 당인이 이렇게나 많이 컸어요. 세상에나, 아이고야. <laughs> 너무 멋지죠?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폭풍 자구, 머리 하나짜리 심었는데 어쩜 이렇게 자구도 잘 달고 건강하게 잘 나는지. 음, 하용식물이라서 그런가 봐요. 겨울에는 맥을 못 추는데, 어, 비를 맞고 잎장 마르는 것도 없이 잘 있네요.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 같아요. 물이 조금이라도 마르면 잎장들이 쪼글쪼글 마르잖아요. 잎장 마름 현상이 없고 온전히 비 다 맞췄거든요. 이렇게 밑에 자구를 이렇게 빠글빠글하게 이렇게 생성을 하면서 잘 크네요. 화분도, 어, 깊이가 조금 깊은 화분에 심어줬거든요. 지름은 크지 않은데 깊이가 큰 화분에 심어주었더니 무리 없이 잘 자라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여기 해리와슨. 해리와슨도 하엽을 좀 많이 이렇게 막 하엽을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근데 이제 띄워주고 났더니 잎장들이 많이 떨어졌네요. 여름에 조금 힘들어하네요. 그래도 색감은 아직 그냥 그대로 유지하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이 아이는 폴덴시스? 뭐지? 무슨 폴덴시스지? 아, 폴리도나. 폴리도나란 아이인데 얘도 여름에 조금 힘들어하네요. 잎장 이쪽에 잎장을 좀 떨궜죠. 이렇게 잎장들을 좀 떨궜어요. 비를 맞고 나서 이렇게. 그래도 나름 잘 화이팅하고 있네요. 지난번에 깍지벌레 박멸했던 아이인데 깍지벌레 때문에 잎장들이 이렇게 떨어졌고요. 그리고 화상을 조금 입었네요. 라일락이에요. 괜찮아요. 금방 또 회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피치핑크 잘 있고요. 얘는 부사. 부사는 잎장을 많이 떨궜어요. 비를 많이 맞고. 그래도 다시, 어, 가을 되면은 화이팅 할 것으로 보여요. 괜찮아요. 루돌프도 괜찮고요. 루돌프 완전 착한 아이네요. 홍포도는 잎장을 많이 떨궜어요. 홍포도가 물에 굉장히 약한 아이네요. 어쩔 수 없죠 뭐. 그리고 우리 집 제가 사랑하는 방울복랑 어때요? 예쁘죠? 이 알사탕 같은 모습에 제가 반해가지고 복랑이는 저의 사랑을 독차지한답니다. 이쪽 복랑이도 작년에 오십 일 비 맞고 잎장 다 떨어졌는데 어느새 이렇게 다 멀쩡해졌어요. 호피복랑도 그렇고요. 자, 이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 여기는 작년 화상 입었던, 음, 봄에 화상 입었던 자리인데 괜찮아요. 로치도 부사나 라울처럼 잎장을 잘 떨구니까 여름에 비 맞추는 건 조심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요렇다고 그냥 오늘은 보여드립니다. 아직 예쁜 아이도 있고 이렇게 잎장 떨군 아이도 있고 이렇게 힘들어하는 아이들도 있고 당인처럼 하형식물은 쌩쌩하니 잘 있고 청옥처럼 희성처럼 이렇게 잘 있는 아이들도 있고 좀 힘들어하는 리틀 장미금은 힘들어하죠. 힘들어하는 아이들도 있네요. 이상 라니네 걸이대 모습을 일부 보여드립니다. 저는 또 내일 또 일부 모습을 또 마저 보여드릴까요? 왜냐면 걸이대에서 비를 온전히 맞춘 아이들은 지금은 어떤 모습일까 궁금해하실 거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기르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가감없이 보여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배우겠죠. 물을 싫어하는 아이, 좋아하는 아이. 여러분들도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길 바라고요. 라니의 다육사랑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집니다. 저는 휴가 중이고요. 여름휴가 즐겁게 보내시는 다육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안녕, 사랑합니다.